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한 JPEG 이미지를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벡터로 전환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지 trace와 expand 기능을 이용해 벡터화 시키는 법을 아시면 여러 경우에 많은 시간과 돈을 절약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면서도 쓸모있는 기능 꼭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먼저 서울스토어라는 로고를 구글 이미지에서 찾아볼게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은 위에 보이는 세팅에서 Advanced를 누르시고 그 안에서 Large File로 지정을 하신 다음에 찾으시면 고화질 이미지 위주로 찾아지기 때문에 이 설정을 꼭 해주세요. 이미지를 찾으셨으면 간편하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이미지 복사를 하시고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연 다음에 컨트롤 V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윗 상단에 보이는 이미지 trace를 누르고 바로 expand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로고와 백그라운드와 로고가 나눠지게 됩니다. 제가 고화질 이미지를 사용하라고 말씀드린 게 화질이 너무 저화질이면 깔끔하게 나눠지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high contrast 고화질 이미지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백그라운드를 지워주면 온전히 로고 부분만 벡터가 되어 남게 되는데 이때부터는 색상을 바꾸거나 사이즈를 바꿔도 픽셀에 영향받지 않는 벡터 이미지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서 원하는 이미지 위에 로고로 넣어주었어요. 그럼 아이콘을 예로 들어서 한번 복습해 볼까요? 구글로 가셔서 아이콘 이미지를 검색해 주시고 세팅에서 이미지 사이즈는 large로 바꿔줍니다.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저는 large로 그냥 지정해 줄게요. 그런 다음에 필요한 이모티콘을 이미지 복사하신 다음에 일러스트 파일 위에 붙여줍니다. 이 같은 경우 이미 백그라운드가 투명 처리된 피엔지 파일인데요. 이 같은 경우는 흰색 백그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뒤에 색상을 입혀주고 싶거나 모양을 바꾸고 싶을 때는 도형 툴을 사용하시고요. 만약에 아이콘의 색상까지 바꾸고 싶으실 땐 아까와 같이 이미지 trace expand tool을 이용해서 분리를 시키고 그 부분을 선택해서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주시면 자신만의 아이콘이 만들어지는 거겠죠? 따로 따라 그리거나 이미지 사이트에서 구입하지 않아도 되는 좋은 방법입니다. 아이콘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아이콘들이 무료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적당한 걸 찾아서 본인의 테마 색상을 입혀서 잘 활용하시면 좀 더 일관된 디자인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른 이모티콘으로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많은 아이콘들 중에서 나는 몇 가지만 필요하다 싶을 때 이미지 trace, expand 기능을 사용하셔서 다른 백그라운드와 분리 작업을 하시고 필요 없는 부분은 모두 지워줍니다. 원하는 두 아이콘만 남겨주시고요. 이 자체 내에서 하나씩 따로 분리를 해서 컨트롤 G를 눌러 grouping을 해줍니다. 또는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준 다음에 원하는 색상을 입혀주면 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하늘색 색상을 입혔는데 회색으로 나오죠. 이런 경우는 오른쪽에서 컬러 탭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 부분이 gray scale로 되어 있다면 알지비나 씨엠와이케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프린트를 하실 경우면 씨엠와이케이 혹은 온라인 또는 컴퓨터에서만 쓰실 경우라면 알지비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꾼 다음에 색상을 바꾸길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셔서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주세요. 제가 색상 바꾸는 꿀팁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같은 색상일 때 다 선택하려면 클릭을 여러 번 해야 해서 귀찮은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전체 클릭을 하시고 윗 상단에 컬러 휠 같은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이 파일에 들어간 모든 색상이 쭉 보입니다. 여기서 그 색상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New에서 대체하고 싶은 컬러를 선택해 주시면 일괄적으로 A 색상이 B 색상으로 다 바뀌게 됩니다. 이게 정말 디자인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 기능 중 하나인데 나중에 좀 더 다양한 다른 예시들을 들고 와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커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싱을 이용한 벡터 파일을 만들기를 해봤는데 정말 간편하고 쉽죠? 쉬운 만큼 여러 방법으로 많이 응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길 바라고요. 제가 작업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이 튜토리얼을 만들었는데 또 일하다가 좋은 꿀팁 아이디어가 있으면 만들어서 오겠습니다.